안녕! 저녁 식전 차피예요. 오늘은 점심을 못 먹었어요. 일과 시간에 잠깐 빠져나와가지고 차에 앉아가지고 엉뜨를 틀어놓고 잠깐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이게 차에 보면 이렇게 빨간불 3개 들어와가지고 엉덩이 뜨뜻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 엉뜨. <laughs> 그 엉뜨를 딱 틀어놓고 잠깐 이렇게 그 차랑 운전해서 이렇게 뒤로 잠깐 누워 있었는데 한 3시간 잤어요. <laughs> 그 바람에 점심을 못 먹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하루 일과가 막 엉망진창으로 꼬여버렸죠. 잠깐 이렇게 쉬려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깐 이렇게, 너무 춥고 막 그래가지고 잠깐 차에 딱 이렇게 엉덩이 뜨뜻하게 딱 틀어놓고 엉뜨 딱 틀어가지고 딱 불 3개 들어오는 거 딱 버튼 누르고 엉뜨 딱 틀어놓고 누웠는데 한 3시간 지나가지고 막 일도 막 밀려가지고 일도 막 제대로 못해가지고 <laughs> 늦게 퇴근하고 점심대로 밥은 못 먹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막 하루 종일 고생 돼지게 하고 막 조금 진즉 일찍 들어와도 되는데 일 못했던 거 하고 뭐 하느라고 밀린 거 하느라고 지금 집에 들어오고 이제 밥 먹으려고 보니까는 지금 8시 반이에요. 그래갖고 지금 차피 한 잔 마시고 식사하려고요. 이렇게 점심에 이렇게 뭐 일과 시간에 이렇게 농땡이 피고 그러면 안 돼요. 큰일 나요. <laughs> 일이 밀려가지고 뭐 나머지 일 막 밤늦게까지 더 추운 데서 더 늦게까지 일하고 왔잖아요. <laughs> 중간에 농땡이 피면 안 돼요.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이렇게 좀 이렇게 성실하고 <laughs> 성실하고 진실되게 하면은 다이어트에 좋은 결과가 있어요. 네, 다이어트 좀 진실된 마음으로 성실하게 다가가세요. 그럼 좋은 결과가 있어요. 쳐봐요. 일과 시간에 농땡이 피느라고 일 못해가지고 나머지 잔업하고 뭐하고 뭐 하느라고 늦게 들어오고 춥다고 좀 몸 좀 데피려고 차에 들어가서 엉뜨 틀어놓고 누워있다가는, 에? 잠깐 따뜻하자고 낮에 햇빛 쨍쨍할 때 일 못한 거 지금 밤에 하느라고 더 추운데 일하고 성실하지 못해. <laughs> 진실되기는 하죠. 너무 추웠어요. 너무 힘들고 그래갖고 잠깐 누운 건데, 그렇게 될 줄 꿈에도 몰랐네요. 다이어트도 똑같아요. 진실되고 성실하게 다가가야지. 네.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농땡이 피니까는 뭐야, 점심에 차피 먹고 식사했으면은, 에? 낮에 먹었으니까 뭐 이렇게 몸에 오는 그 데미지도 덜 할 텐데 결국에는 한 끼도 못 먹었으니까 배고프니까 저녁에 식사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차피 칼로리도 없는데 하루 세 끼 다 차피만 먹을 수는 없고 어찌됐건 한 끼 먹어야 되니까 지금 저녁에 한 끼 식사 먹어야 되잖아요. 어? 점심에 열심히 일했으면 점심에 일찍 들어오고 <laughs> 성실하게, 지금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안 되는 거잖아요. 성실하지 않았으니까. 점심에 딱 먹고 끝났을 거를 저녁에 먹어야 되니까 또 막 뭐 좀 더 많이 먹을 수도 있고 오후에 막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는데 먹고 있으면 아무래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안 되겠죠. 하여튼 뭐 농땡이 피지 말고 다이어트도 열심히 하고 일도 열심히 하자고요. 차피 마셔야죠. 자, 항상 딱 준비하세요. 같이 드린 물병, 같이 드린 계량용기, 같이 드린 보이차, 같이 드린 보이차를 진지 끓여서 이렇게 차갑게 물병에다 식혀놓으면 좋고요. 그리고 같이 드린 내 차피는 어디 갔냐? 잠깐만. <laughs> 응? 같이 드리는 차피 <laughs> 딱 준비해놓고 딱 이제 차피를 드시는 거예요. 이거는 차피 보관용 통인데요. 이게 지금 다이소에서 또 이제 거의 단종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미리 준비해 놓은 게, 저희 미리 준비해 놓은 건 3개밖에 없고요. 미리 준비해 놓은 건 3개밖에 없고, 가까운 다이소 가시면 있을 거예요. 가까운 다이소나 마트 가시면 이렇게 뚜껑 이중으로 분리되어 있는 물병이 있어요. 그죠? 이게 다이소 가셔가지고 하나 준비해 놓으시면 쓰시기 좋을 거예요. 제가 이제 가까운데 마트에 우리 다이소에 있어갖고 제가 여러 개 사다 놓고 준비했는데 다 나가고 이제 3개 남았는데, 어제도 다이소 가보니까 한 개도 없더라고요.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없더라고요. 근데 뭐 근처에 다이소에 아마 있을 거예요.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어찌됐건 저는 3개밖에 안 남았어요. 먼저 찜하는 사람이 3개 이렇게 <laughs> 되고 나머지는 없어요. 그러니까는 주문하실 때 미리 말씀하시면 돼요. 그리고 계란용기에다 이렇게 담고, 계란용기에다 이렇게 여러 개 해가지고 미리 챙겨 놓으세요. 그러면 뭐 먹을 때마다 귀찮게 안 담아도 되고, 한 번에 싹 해놓으면. 그리고 뭐 직장에다 하나 놓고, 가방에 하나, 주머니에 하나, 차에 하나, 집에 하나, 거실에 하나, 주방에 하나, <laughs> 이렇게 가득가득 담아놓고 담아가지고 챙겨 놓으시면은 자꾸 눈에 띄니까 뭐 다이어트의 의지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조금 좋아질 테고, 어찌됐건 이렇게 해놓고 있으면은 빼놓고 않고 챙겨 드시기 좋잖아요. 그래갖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주문하실 적에 10개 3,000원이에요. 대한민국 최저가예요. 이거 따로 이거 코니칼 튜브라고 그 의학용 적인데 대한민국 최저가예요. 이것도 네. 그러니까는 뭐 10개 3,000원 추가되니까 필요하시면 추가하시면 되고, 물병도 추가되고요. 보이차도 한 팩에 1.2g 30티백 들어있고 4,900원 추가 가능하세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차피를 담고, 이거 차피 담기 되게 편하죠. 담고, 그리고 물병 준비하시고, 그리고 차피 넣으시고, 오늘도 한 10번은 문의 주시는데 그냥 저는 제 용량 먹는 거예요. 제 용량은 50ml는 저만 먹을 뿐, 뭐 저 따라한다고 50ml 먹거나 뭐 많이 드시고 그러지 마시고, 제품 라벨에 보시면 여성은 10ml, 남성은 20ml부터 시작하시라고 자세히 적혀 있어요. 그럼 뭐 그렇게 자세히 드시라고 저 문자도 보내드리고 하니까는요. 막 처음부터 막 아 욕심내가지고 저 사람처럼 먹어야지 하고 그러면 저처럼 피부 까매져요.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피부는 원래부터 까매요. 온몸 다 까매요. 막 전부 다 까맣죠. 팔도 까맣고 다 까매요. 날 때부터 좀 까매요. 그 본인 용량을 찾아가시느라고 적은 용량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올려가시는 거니까 욕심내가지고 막 많이 드시고 그러지 마세요. 괜히 과식돼가지고 막 배에 가스 차고 더불하고 그럴 수 있으니까는 본인 용량 제가 알려드린 대로 여성 10ml, 남성 20ml부터 시작하시면은 절대 그런 현상 없으니까요. 알려드린 대로 규칙적으로 일주일 단위로 늘리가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조금이라도 똥을 본다면, <laughs> 조금이라도 변을 둔다면은 일주일 단위로 5mm씩 늘려가시면 돼요. 아예 막 변비처럼 이렇게 꽉꽉 막혀가지고 막 3일 4일씩 막 똥 못 누고 그러면은 저기 뭐야 조금 낮춰서 드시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뭐 변을 조금이라도 뭐 토끼똥 마냥이라도 어찌됐건 조금씩이라도 보시면은 용량을 조금씩 5mm씩 일주일 단위 늘려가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빵 터져서 진짜 이따만한 팔뚝만한 구렁이 막 변비 안녕 매일 같은 쾌변 이렇게 솜사탕까지 막 솜사탕처럼 막 부글부글부글한 솜사탕 같은 거 막 쾌변 이따만한 똥덩어리 나오고 막 이렇게 뭉쳐가지고 팔뚝 같은 똥덩어리 나오고 그래요. 자세한 그 본인 용량 찾아가는 법은 또 본인 용량 찾아가는 복용법도 동영상 찍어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고요. 조금이라도 변을 본다면은 5mm씩 규칙적으로 일주일 단위로 늘려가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올라가는데 아 진짜 막 변비 기운이 생겨가지고 막 2, 3일씩 막 변이 안 나오는 것 같아. 그 순간에서 또 어느 순간 또 5mm 내려보세요. 5mm 마지막 드셨던 용량에서 5mm 내려가지고 그 용량으로 드시다 보면 또 어느 순간 또 이렇게 이따만한 쾌변 보실 수도 있으니까. 뭐 본인 용량 찾는 게 어떤 분은 또 어려운 분은 되게 어렵고 어떤 분은 또 되게 쉬운 분은 하루 이틀만 해서 찾고 그러는데, 어찌됐건 본인 맘대로 많이 드시거나 막 그러지만 않으면은 별 무리 없이 본인 용량 찾으시니까요. 제품 라벨에 그 복용법 적혀 있어요. 요 제품 라벨에 복용법 적혀 있으니까 요들이 규칙적으로 잘 챙겨 드시면 돼요. 그래서 미리 준비해 두신 요런 보이차를 같이 드려요. 같이 드린 보이차를 미리 잔뜩 끓여가지고 차갑게 식혀서 이렇게 타서 드시면 고소하니 맛이 좋아요. 차피를 떠나서 보이차 자체만으로 다이어트 효과가 뛰어나죠. 근데 차피와 보이차가 만났으니 얼마나 효과가 좋겠습니까?
그렇다고 뭐 보이차 돈 받고 파는 거 아니고요. <laughs> 서비스를 같이 드리니까요. 뭐 무리 없이 그냥 뭐 따로 구매하셔가지고 같이 뭐 이렇게 보이차에 타서 먹고 그럴 필요 없이 같이 드리니까요. 무리 없이 그냥 이렇게 같이 드시기 좋을 거예요. 고소하니 맛도 좋아요. 그리고 티백 자체도 큼지막해가지고요. 물 많이 넣고 끓여 드셔도 좋아요. 그래도 향도 나고 맛도 좋아요. 여기 1.2g 30티백 들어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물 2리터에 티백 하나 넣었나 봐요. 제가 알았고, 이렇게 식전에 드시거나 식사 대용으로 한 잔씩 드시면 돼요. 끝났어요. 쉬워요. 이렇게 먹으면 이제 뱃속에서 이제 차피랑 물이 만나가지고 젤리처럼 이만큼 팽창해 있겠죠? 그러면 밥을 뭐 아무리 배고프고 막 많이 먹고 싶어도 많이 못 먹죠. 벌써 뱃속에 이렇게 이만큼 포만감이 들어가 있으니까. 차피 자체는 뭐 칼로리가 없으니까 뭐 이렇게 무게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만큼 들어가 있지 뭐 살찌는 거랑은 전혀 관계없고, 그만큼 식사량은 줄어드니 당연히 살은 빠지고, 보이차랑 같이 먹었으니 보이차가 또 살을 빼주죠. 이게 얼마나 좋은 공식입니까? <laughs> 봐봐요. 석 달에 28kg 빠졌잖아요. 진짜요. 뭐 정모에서도 보고요, 뭐 많이 보고요, 쪘다 빼는 것도 많이 보여드리고요. 네, 석 달에 28kg 빠졌어요. 지금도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빠지는 거 보여드리고 그러고 있고요. 조만간 뭐 이렇게 우통도 한번 이렇게 한번 까서 <laughs> 네, 우통 까서 보이는 건 요즘은 좀 창피하더라고요. 예전에 한 5년, 6년, 7년 전에 그때는 나이가 뭐 30대 초반 막 31, 32 그랬으니까요. 아니면 막 이제 막 30 되고 막 그랬어가지고 막 우통 까고 막 이렇게 보여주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38 애도 5이나 있고 막 이렇게 함부로 까서 보여주기가 좀 창피하더라고요. 쑥스럽더라고요. <laughs> 요즘은 잘 안 보여주는데 조만간 한번 노력해 볼게요. 그렇게 해서 잘 챙겨 드시면 되고요. 후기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제 뭐 선영씨까지 읽어드렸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정직형 차전자피 다이어트 네이버 밴드예요. 네이버 밴드에 정직형 검색하시면은 저희 밴드 뜨거든요. 보시면은 뭐 서로 대화도 나누고 채팅도 하고 뭐 수다도 떨고 이렇게 후기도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훑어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어찌됐건 다이어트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하는 게 도움 되잖아요. 서로 조금 더 의지도 하고 서로 도와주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회원분들이 한 7,000명 이상 되거든요. 예, 그렇게 되니까 서로 오셔가지고 뭐 서로 공유하시면서 뭐 수다도 떨고 뭐 사진도 올리고 그러면서 뭐 예전 글들, 예전에 올렸던 글들, 뭐 다른 분들 것들도 보시고 뭐 예전에 올렸던 올라온 후기들도 보시게 하면 재밌을 거예요. 용기도 얻고요.
어찌됐건 그 7,000분 이상 뭐 거기 있는 후기 뭐 전부 다 저희 제품 드시고 올라온 후기니까요. 예, 큰 도움이 더 되실 거죠. 두부맘이라고 하는 회원님께서 후기 남겨주셨어요. 차피 먹은 지, 차피는 차전자피의 줄임말이에요. 우리들만의 말이죠. 우리 정직형 차피 줄인 차피, 차전자피를 줄임말 차피라고 그래요. 차피 먹은 지 딱 20일째인데 2kg 감량이 되었네요. 뭐 10일에 1kg씩 뭐 괜찮네요. 30일이면 3kg, 한 달에 3kg씩, 석 달이면 9kg, 10kg씩 빠지는 거니까 어찌됐건 규칙적으로 빠져요. 잘 챙겨 드시면. 차피 먹은 지 딱 20일째인데 2kg 감량되었네요. 하루 3번 먹고 물도 시키는 대로 먹고 식사는 처음 일주일은 힘들어서 두 끼씩 절반으로 줄이고 밀가루 끊었답니다. 후기 보면서 또 힘들 땐 톡으로 대장님께 물어가면, 대장님은 저예요. <laughs> 뭐 대장님, 사장님, 뭐 최근에는 차피 형님, 아, 나 차피 형님 괜찮은 것 같아요. 차피 형님, 차피 오빠 뭐 그런 거? <laughs> 차피 형님, 차피 오빠 요즘 많이 듣는데 차피 형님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대장님은 저예요. 대장님께 물어가며 했답니다. 나이가 있다 보니 한 달에 2kg 정도로 무리하지 않으면서 요요 걱정 없이 편하게 하려고요. 요요 걱정 없이 뭐 나이 뭐 들고 하면 뭐 조금 처질까봐 뭐 걱정하시고 막 이런데 뭐 팔이라든가 막 이런데 처질까봐 많이 걱정하시는데 그런 걱정 없이 뭐 뭐야 이렇게 막 약으로 빼고 그러는 거 아니라서요. 그런 걱정 없이 요요 없이, 예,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실 수 있어요. 백현미 씨 이렇게 얼굴 사진까지 이쁘게 올려주셨는데요. 차피 복용 오늘 아침 6일째 체중 재어보니 2kg 감량. 오, 좋은데요. 6일 만에 2kg. 6일째 체중 재어보니 2kg 감량. 하루 3번, 어제는 4번 먹고 4번 먹지 마세요. <laughs> 3번만 드세요. 3번 드시면서 본인 용량 찾기도 어려운데 그걸 4번씩 드시면 본인 용량 찾기 더 어려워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특별한 케이스라 뭐 어떻게 이런 경우가 가끔 있기는 한데 막 4번씩 드시지 마세요. 그러니까 본인 용량 찾고 이게 좀 규칙적으로 드시기에는 3번이 딱 적당해요. 아, 이런 후기는 미리 검열해가지고 딱 안 읽어줬어야 되는데 어찌됐건 읽은 거니까. 하루 3번, 어제는 4번 먹고 하루 1식 한 끼, 그제 어제는 퇴근 후 키위 7개 흡입했음에도. 키위 같은 거 드시지 마세요. 과일도 생각보다 뭐 당분이고 뭐 칼로리 높아요. 뭐 칼로리 얼마 안 된다고 그냥 간식으로 뭐 아무 생각 없이 뭐 과일, 감자, 고구마, 뭐 옥수수 뭐 등등등 드시는데 드시지 마세요. 목표가 다이어트잖아요. 좀 규칙적으로 어느 정도 빠질 때까지 기왕 다이어트 하기로 시작한 것 좀 성실하고 진실되게 다가가자고요. 차피랑 물, 식사는 밥, 우리 밥 많이 충분히 먹었잖아요. 빼고는 전부 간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굳이 안 먹어도 될 거잖아요. 키위, 뭐 과일, 뭐 등등등, 옥수수 뻥튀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제발, 특히 고구마 같은 거 제발 좀 드시지 마세요. 그런 거 드시면 차피 드시고 진행하시면서 본인 용량 찾아가시기도 어려워요. 괜히 꼭 차피에다 핑계 대는 거, 그러고 보면 진짜 고구마를 몇 개씩 먹었대요. 그래놓고 속이 별로 안 좋고 방구가 나오는데 차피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말이에요. 방구 진짜 이게. 방구가 안 나오겠어요? 뱃속에서 막 고구마 막 계속 고구마 방구 나오고 막 뱃속에서는 계속 부글부글 끓고 그런 거 먹고 이것저것 뭐 간식 먹고 이것저것 먹고 과식이 돼 있는데 그게 차피 때문에 그러겠어요? 차피는 단순히 벌써 젤리로 변해서 뱃속에 들어가서 그냥 포만감 유발하면서 그렇게 자리 잡고 있을 뿐인데 거기다가 감자, 고구마, 옥수수 등등등 이것저것 먹었어요. 그럼 배가 부글부글 그리고 가스가 나오고 더부룩하지 안 그러겠어요? 과연 그게 차피 탓일까요? 알려드린 대로 식사랑 표준적으로 기본적으로만 드신다면 전혀 문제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랑 해가지고 뭐 배가 불편해요. 뭐 속이 뭐 더부룩해요. 뭐 가스가 나와요. 제가 다 잡아내죠. 뭐 드셨어요? 어떻게 먹어요? 식사 몇 끼 드세요? 얼마큼 먹었어요? 혹은 뭐 차피 용량 몇 미리 드세요? 해가지고 다 잡아내요. 못 잡아낼 것 같죠? 다 잡아내요. 몸은 정직해요. 왜냐? 드신 만큼 쪄요. 먹은 만큼 찌고 규칙적인 만큼 빠지거든요. 근데 규칙적이지 않다 보니까 뱃속에 뭐가 자꾸 들어가지고 과식이 돼가지고 막 방구 뽕뽕뽕 나오고 막 더부룩하고 막 배가 빵빵하고 결국엔 포만감인데 자기가 그만큼 많이 먹어서 배가 불러서 포만감 인지도 못해요. 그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만큼 자기가 고구마 감자 많이 먹어서 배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고 뭐 방구 나오고 그만큼 배가 빵빵하니 나와 있는 거를 포만감인데 포만감인지 인식도 못해요. 아무 생각 없이 또 고구마 먹고 있는 거죠. 제발 어찌됐건 간식이니까 좀 끊어달라는 거죠. 예. 다 잡아내요. 뭐 먹었는지 뱃속이 왜 더부룩한지 왜 방구 나오는지 다 잡아낸다니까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몸은 정직해요. 드신 만큼 찌고 규칙적인 만큼 빠져요. 자, 배가 더부룩하고 뭐가 방구가 많이 나오는가 좀 이상해. 딱 물어보죠. 대화 나눠요. 뭐 먹었어요? 뭐 어떻게? 감자, 고구마 뭐 특히 고구마 잘 잡아내죠. 계란, 삶은 계란 먹었어요. 아, 막 환장하겠는 거야 진짜. 그만큼 뱃속에서 그만 들어오라고 계속 신호 보내죠. 방구 뿡뿡 나오고 트름 나오고 배는 빵빵하고 더부룩하죠. 그만 먹으라고 몸에서 신호를 보내는데 이놈의 머리가 인지를 못하니까 자꾸 먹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배가 빵빵하고 더부룩하고 방구가 나와요. 그러면 저한테 뭐라고 그래요? 차피를 내릴까요? 차피를 올릴까요? 무조건 다 차피 탓이에요. 차피 탓이 아닌데. 얼마나 답답한지 알아요? <laughs> 뭐 벌써 이만큼 들어가 벌써 이게 빵빵해요. <laughs> 근데 아무것도 먹은 거는 당신이 드신 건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다 차피 탓이야. 다 차피 탓이라서 차피를 내릴까요? 차피를 올릴까요? 왜 그런 현상이 나냐면 벌써 차피는 드셔가지고 차피가 뱃속에서 이만큼 포만감 유발하고 이렇게 있는데 입은 계속 먹는 거야. 예전 습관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었던 삶은 계란 먹고 아무 생각 없이 먹었던 고구마 또 먹고 있고 아무 생각 없이 또 감자 먹고 있고 그러는 거야. 습관이 참 무서운 건데 그것 좀 이제 끊어두시면 되는 거죠. 목표가 다이어트잖아요. 안 드시면 그만인 걸 왜. 대신에 우리 식사 맛있게 하잖아요. 식전에 차피 먹고 식사를 하고 식다 밥 먹고 싶은 거 맛있는 메뉴 드시라고 알려드리잖아요. 식사 대신에 충분히 드시라고요. 충분히 넉넉하게 드시고 그렇게 드시면은 뭐 굳이 또 다른 거 간식 먹을 필요 없나요? 없잖아요.
하여튼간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갖고 그렇게 키위를 7개나 먹었는데 살이 빠졌다고 만족해 하시면서 이렇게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어쨌든 <laughs> 드시지 말라고요. <laughs> 차피, 밥, 식사 빼고 간식이니까 될 수 있으면 드시지 마세요. 목표가 다이어트잖아요. 그리고 이제 술 같은 경우에는 술은 사랑입니다. <laughs> 소주는 사랑입니다. <laughs> 술은 사랑이에요. <laughs> 아니, 사실 술도 먹으면 안 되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좀 자신이 있으니까 먹기는 해요. 술은 사랑입니다. <laughs> 좀 먹긴 하는데 안주 뭐 거의 영수준을 해가지고 어차피 취하자고 먹는 술, 그리고 직장인들 사회생활 하다 보면 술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술 좀 드시는데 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 먹어야 된다 그러면 안주는 거의 0 수준으로 안 먹는다는 뭐 수준으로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어차피 사람들이 술은 권하지만 안주는 안 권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술은 잔뜩 먹어요. 안주가 문제지 술은 사랑이에요. <laughs> 안주가 문제지 술은 사랑이니까 안주는 거의 0 수준이라고 술만 좀 이렇게 드시는 거는 큰 무리 없이 잘 진행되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후기는 여기까지 읽어드리고요. 내일 또 마저 이어서 후기 읽어드릴게요. 뭐 고구마, 감자 뭐 그런 방구 얘기하다가 <laughs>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어찌됐건 오늘도 화이팅이고요. 내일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 아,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십시오. 010-5711-0850. 저 정직형 맞고요. 석 달 28kg 빠진 거 맞고요. 매일같이 이따만한 팔뚝만한 구렁이 똥 싸는 거 맞고요. 가끔 이렇게 솜사탕처럼 구름 이렇게 뭉게뭉게뭉게한 이런 커다란 그냥 똥덩어리를 싸는 것도 맞고요. 뭐 변비 쾌변 한 번에 잘 챙겨 드셔서 본인 증량 찾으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뭐 궁금하신 내용은 010-5711-0850 연락 주시고요. 뭐 주문 복용법 연락 주세요. 010-5711-0850. 뭐 후기, 효능, 복용법 등등. 그리고 아 이것저것 다 싫다. 난 내일부터 당장 이렇게 구름처럼 뭉게뭉게한 똥을 싸보겠다. <laughs> 아니면 저 사람 팔뚝만한 이따만한 구렁이 같은 똥을 한번 싸보겠다. 이것저것 다 귀찮다. 영상도 많이 봤다. 똥 얘기 지겹다. <laughs> 먹는 거 많이 봤다. 젤리로 변한 거 다 봤다. 아, 내일부터 당장 한번 해봐야지. 자, 그런 분들은 네이버에 정직형을 검색하세요. <laughs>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셔서 클릭, 검색, 클릭, 주문 딱 하시면 내일 딱 받으세요. 딱 두 번만 클릭하시면 돼요. 네이버에 정직형. 본명이에요. 정직하라고 정직형이에요. 성이 정씨고 이름이 직형이에요. 정직형. 제품 이름도 정직형 차전자피죠. 어찌됐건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셔서 검색 <laughs> 주문 딱 클릭 두 번 하시면은 내일 당장 받아보셔가지고 이따만 엄마 이 솜사탕 같은 뭉게뭉게한 똥, 아니 팔뚝만한 구렁이 같은 똥 <laughs> 금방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주문이 가능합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